4에서 6급은 정원이 통합으로 운영됩니다. 이 뜻은 초기 두 번의 빠른 승진 주기가 예상된다는 뜻입니다. 안녕하세요. 공노비 서쌤입니다. 오늘은 한국보건의료인국가시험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국시원은 1992년 4월에 설립되었고 본사는 서울 광진구 자양로에 있습니다. 시험 출제 센터가 충주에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직원들이 서울에서 근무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임직원은 132명 정도이고 주무부처는 복지부입니다. 직원 구성도 살펴보았는데 여기서 특이사항이 4에서 6급은 정원이 통합으로 운영됩니다. 이 뜻은 초기 두 번의 빠른 승진 주기가 예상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각 승진별로 한 300에서 400만원 정도의 연봉 인상도 기대됩니다. 21년 채용 현황을 살펴보면 국시원 정규 행정직 채용은 보통 1년에 한 번씩 있는데 올해 상반기 접수는 이미 마감되었습니다. 경쟁률을 살펴보면 일단 작년에 7명을 채용했고 채용 경쟁률은 305대 1이 나왔습니다. 상당히 높은 채용 경쟁률이었는데 올해는 2명밖에 채용하지 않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올해는 1000대 1까지도 예상되는데 정말 높은 경쟁률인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초봉은 3,645만원을 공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상여금이 더해진다고 생각하고 확인해보면 10년차 평균 260만원 정도를 받았습니다. 이 금액이 정확히 어떻게 나오는지는 찾아볼 수 없었지만 복지부는 기타 공공기관들도 자체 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아닌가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수당 부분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상여금과 정근 수당이 눈에 띄는데 여기서 상여금은 급여성 항목이고 1월에서 5월, 7월에서 11월까지 그러니까 12개월 중에 10개월간 기본급의 70%를 추가로 지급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정근 수당은 근속수당 성격인데 6호봉 이상이 되면 기본급의 100%를 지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성과연봉 부분인데 이건 아마 매년 평가 결과, 개인 평가 결과에 따라서 달라지는 게 아닌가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중고 신입분들의 경력 산정 여부를 살펴보는데 이렇게 임용 전 경력이 있는 경우 경력 환산 기준표에 의거 호봉을 확정한다고 합니다. 그 환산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 군 경력, 공무원, 국시원 경력, 공공기관 경력, 그리고 전산회계 연구직무 경력 같은 경우는 100% 인정됩니다. 금융기관, 공공단체, 사립교직원 경력, 공기업, 기간제 경력은 80%까지 인정되고 사기업 정규 경력은 70%까지 인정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경력은 50% 인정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복지는 몇 가지 안되니까 한 번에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보육지원은 없고 학자금이나 주택자금 대출 또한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건강검진비는 독감 접종을 포함해서 매년 18만원까지 지원해주고 복지 포인트는 66만원에서 근소 부양가족에 따라 98만원까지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요약하자면 초봉은 무난하나 성과급을 크게 기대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근수당 발생에 따라서 추가로 급여 상승이 가능하고 건강검진과 복지 포인트 외에 특별한 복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전 직장 경력은 대부분 인정 가능하다는 부분에서 중고 신입분들에게 되게 좋은 것 같고, 마지막으로 서울특별시 근무가 가능하다는 것은 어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큰 혜택이지 않을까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국시원에 대해서 알아봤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